배고파 죽겠는데 게으른 휴먼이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준비 운동을 하고 본격적으로 깨워야겠어요.
아빠한테 와서 달라 그래. 아침밥 주는 아빠한테.
서로 떠넘기기 바쁘네요. 얄밉지만 좋은 말로 타일러봐요.
이렇게 배고팠어?
밥을 먹었으니 후식은 짭짤한 걸 먹어요. 아침 공놀이는 필수예요. 오늘은 어떤 공을 가지고 놀지 신중하게 골라요. 이 냄새가 아니에요. 이 냄새도 아니에요. 신상도 좋지만 역시 구관이 명관이에요. 이따 산책도 가야 하니 적당히 힘을 아껴가며 놀아야 해요. 빗질을 빨리 끝내려면 최대한 싫어하는 척 해야 해요.
좋아하지?
아뿔싸 나도 모르게 속마음이 나와버렸어요. Oh my god. 내 동생이지만 참 한심한 녀석이에요.
마요야, 너 그거 같다. 프로레슬링
이제 창밖을 쳐다보면서 슬슬 산책을 유도할 시간이에요. 밖에 큰일이 나서 꼭 나가봐야 한다고 휴먼을 설득해요. 게이득, 코쿠루 빙뽕.
옳지. 옳지.
산책은 좋지만 목줄은 싫은 게 국룰이에요.
됐어. 이제 엄마 아빠 준비할 때까지 기다려.
이런 갈라만시 더럽게 오래 걸리네. 발을 닦으면서 밖을 보니 또 나가고 싶어요.
진짜로? 산책 가자고? 산책 가면 너 발 또 닦아야 돼.
발은 어차피 네가 닦아줄 거잖아요.